AI G3, 국민소득 4만 달러, 중산층 70%가 그 목표입니다. AI 혁명이 막 시작된 지금 3대 AI 강국으로 도약하겠다는 목표는 우리가 미래에 살아남기 위한 필요 조건입니다. 이를 위해서 저는 AI 인프라에 150조 원, 생태계 조성까지 포함해서 총 200조의 투자를 제안합니다. AX, 즉 AI Transformation이 핵심이고 혁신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AI 공동 투자 프로젝트인 스타링크에는 약 800조 원이 투입됩니다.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보유하는 GPU는 약 20만 개이고요. 이것만 해도 7조 원 규모입니다. 우리가 AI G3를 목표로 한다면 데이터 센터, 컴퓨팅 하드웨어, 반도체 등의 5년간 150조 투자는 결코 과한 수준이 아닙니다. 정부는 수익률을 일부 희생하고 민간이 감당하기 어려운 산업 성장 자금을 투입하는 역할을 맡아야 합니다. 민관 합동펀드, 매칭 자금의 확보, 선제적인 금융 지원 정책을 통해서 시장을 이끌겠습니다. AI 인프라 위에 혁신의 생태계를 세워야 합니다. 의료 AI, 로보틱스, 국방 AI, 드론, 자율주행 등 실제로 응용 분야 AI 플러스 X입니다. 응용 분야에 전략적으로 투자하겠습니다. 우리 국민의 높은 디지털 literacy는 우리의 자산입니다. 저는 한국의 팔란티어가 반드시 탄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AI의 인재 양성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AX를 통한 성장은 일자리로 이어지고 결국 미래 세대 소득으로 직결될 겁니다. 초중고부터 대학 교육까지 교육과정을 AI 산업에 걸맞게 발전시켜서 AI 전문 인재 1만 명을 양성하겠습니다. 아울러 이 모든 정책을 실현하고 뒷받침할 국가 차원의 산업 전략 조직, 자칭 미래전략부를 신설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AI 성장 시대는 국민의 삶과 단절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기업만 배불리지 않는 것입니다. AI가 일자리를 창출하고 교육, 돌봄, 보육에 기여하게 하겠습니다. 결국 AI 분야에 대한 정부의 더 집중적인 지원으로 관련 기업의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결국 법인세 증가로 이어지게 될 것이고 법인세를 복지로 국민들께 돌려드리는 정책을 추진할 것입니다. 결국 복지와 성장은, 성장과 복지는 선순환하게 될 것입니다. 국민소득 4만 달러가 되어도 세금이 과하다고 느끼면 삶은 여전히 팍팍할 수밖에 없겠죠. 기업의 활력을 되살리기 위한 법인세 조정도 필요하지만 성장하는 중산층 시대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열심히 일하는 국민의 근로소득세 부담을 낮춰드려야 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국민들께 국가가 열심히 일하는 국민들을 위해서 배려하고 신경 쓴다는 메시지를 드려야 합니다. 그것이 근로소득세 부담의 완화로 이어져야 합니다. 부모 입장에서 아이를 낳고 키우는 것이 덜 힘들도록 그러기 위해서 부양가족 인적공제의 기본공제를 확대하겠습니다. 세금공제는 가장 효과적인 복지 제도입니다만 우리나라의 인적공제 수준은 세계적으로 봐도 낮은 수준입니다. 기본공제를 현행 150만 원에서 200만 원으로 늘리고 자녀 기본공제를 첫째 경우에 250만 원, 둘째 300만 원, 셋째 이상은 400만 원으로 확대하겠습니다. 더불어 육아휴직자에 대한 법인세 세액공제를 신설해서 가족 친화적인 조세제도를 만들어가겠습니다. 상속세는 현재처럼 유산 전체가 아니라 개인별 수령 기준으로, 즉 유산 취득세 개념으로 전환해서 국민의 부담을 덜겠습니다. 원래 상속세는 중산층이 내는 세금은 아니었습니다. 상속세를 정상화하겠습니다. 배우자 상속은 전면 면제가 맞습니다. 자녀공제를 확대하고 과표가 낮은 구간에는 세율을 더 인하해서 대부분의 국민의 세 부담을 실질적으로 줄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행 과표 1억 이하의 10% 세율을 5억 이하의 5%, 10억 이하는 15% 등으로 조정하겠습니다.
또한 혼인이나 출산을 돕기 위해서 부모가 증여하는 경우에는 해당 금액을 증여 총액에서 제외해서 미래 세대가 더 쉽게 자립하고 결혼 출산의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성장하려는 이유는 너와 나, 우리 모두가 행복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동안 보수가 진심을 보이지 못했던 복지국가, 이 한동훈이 적극적으로 추진하려고 합니다. 복지를 확대한 만큼 국민의 실소득은 증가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저는 민주당식 복지 포퓰리즘, 미래 세대의 빚으로 현재 세대에게 빚잔치를 하는 가짜 정책은 하지 않겠습니다. 복지국가가 지속 가능하려면 성장과 복지의 선순환이 필요합니다. 기본소득 같은 현금 복지보다는 일자리 창출을 통해서 성장을 돕도록 서비스 복지부터 먼저 챙기겠습니다. 또한 단순히 약자 복지의 틀을 넘어서서 국민 모두가 자신에 걸맞는 맞춤형 복지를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는 그 자체로 중산층을 지원하고 두텁게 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먼저 한평생 복지계좌를 도입하겠습니다. 영유아부터 청년, 중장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생애 주기별 맞춤형 복지 혜택을 보장하고 수요자인 시민 국민 스스로 관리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계좌 내에 현금 계정뿐 아니라 개인별 돌봄 서비스 계정도 마련할 예정입니다. 또한 복지 프로그램에 쳐져 있는 칸막이를 제거하고 바우처의 유효기간도 연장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서 모든 국민이 자녀 돌봄, 교육, 가족 간병 등 도움이 정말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만큼 알아서 조정해서 쓸 수 있도록 통합 조정하겠습니다. 역대 정부가 해내지 못했던 수요자 중심의 이러한 복지의 구조조정, 부총리급 사회보장부를 두고 예산의 조정권을 부여해서 적극적으로 실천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늘봄 학교의 시즌2입니다. 현재 초등학교 학생들의 돌봄은 수요에 비해서 턱없이 부족합니다. 경력 단절의 이유가 되고 있기도 하죠.
윤석열 정부의 성과 중에서 수요자의 만족도가 높은 늘봄학교를 시즌2로 업그레이드하겠습니다. 방과 후의 돌봄과 교육을 모든 아이가 이용할 수 있게 하고 더 이상 아이들이 학원을 전전하지 않도록 해서 사교육비 부담도 덜어드리겠습니다. 아침 식사와 방학 중 점심도 제공해서 부모님의 걱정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가족 돌봄권의 보장입니다. 가족 돌봄 보험을 신설해서 일하는 부모의 육아휴직을 실질적으로 보장하겠습니다. 고령, 질병, 사고 등으로 간병이 필요한 가족이 있는 경우에는 모든 일하는 국민에게 간병 유급, 간병 가족 휴가를 제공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100세까지 사시던 곳에서 편안하고 행복하게 노후를 보내실 수 있는 AIP, Aging in Place를 구현하겠습니다. 지금은 저소득 어르신들에게만 제공되던 주거 돌봄 서비스를 중산층 이상 필요한 모든 고령 국민에게 확대하겠습니다. 활력 100세를 위한 건강저축제를 도입하고 건강장수 인프라를 구축하겠습니다. 배리어 프리 주택 개호수 등 통합적인 노인 주거 지원, 지역사회 의료 돌봄 통합 서비스의 확대도 함께 추진하겠습니다. 국민 생활의 안정은 결국 물가에서 나옵니다. 물가 이기는 나라가 없습니다. 물가 반드시 잡겠습니다. 물가가 불안하면 삶이 불안해지고 에너지와 식료품의 가격은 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기반을 흔듭니다. 이번 겨울에 전기료, 가스비가 올라서 고생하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규제를 활용해서 급등을 막았지만 가격의 정상화는 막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한겨울에 관리비 폭탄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죠. 3년 사이 전기가스 요금은 40% 넘게 상승했고 한전의 부채는 이미 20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더 이상 요금을 임의적으로 누르는 방식만으로는 유지되기가 어렵습니다. 에너지 인플레이션에서 해방될 근본적인 정책이 필요합니다.
대전환, 즉 AI 시대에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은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오픈AI의 샘 올트먼도 대한민국의 강점으로 에너지를 꼽은 바 있었죠. 기후 위기로 탄소 중립이 필요한 지금 대한민국이 원전 강국이라는 사실은 정말 다행스럽습니다. 안전하고 저렴한 전력 원인 원전을 새로 건설하고 기존 원전은 계속 운전해야 합니다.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에너지 믹스를 구축하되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해서 원전 생태계를 더욱더 발전시키겠습니다. 전력의 생산만 잘한다고 끝이 아닙니다. 전기를 필요한 곳까지 보내는 인프라도 중요합니다. 송배전망 구축 등 에너지 인프라에 2038년까지 최소 100조 원 이상이 필요합니다. 전력 산업 기반 기금을 활용하고 효과가 불확실한 에너지 보조금을 삭감해서 전기요금을 낮출 수 있는 재원으로 활용하겠습니다. 농산물 가격도 마찬가지입니다. 기후위기로 농산물 생산이 점점 예측 불가능해지고 있죠. 금사과 금배추란 말이 나올 정도로 농민들의 삶이 어렵고 소비하는 소비자들 입장에서도 불안하고 버겁습니다. 지금까지는 수입 확대라는 미봉책에 이 해결책을 그치고 있습니다만, 게다가 농지의 활용도 구조적으로 너무 제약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농지의 매매 규제를 완화해서 고령 농업인의 재산권을 보장하고 지역과 첨단 스마트 농업이 공존할 수 있도록 유도하겠습니다. 대규모 스마트팜이 농촌에 들어오면 기후와 농촌의 고령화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정적인 농산물 생산은 물가를 안정시키고 우리의 실소득을 늘려서 생활 안전을 담보할 것입니다. 물가를 안정시키는 것이 중산층을 살리는 길이고 대한민국의 경제 안보를 지키는 길입니다. 성장하는 중산층 정책은 가족적이고 따뜻하면서도 안정적으로 혁신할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 겁니다. 저 한동훈의 보수는 실용적이고 혁신적인 자세로 문제를 반드시 하나하나 풀어가겠습니다. 그 출발점이 바로 중산층의 복원이고 강화입니다. 이는 곧 경제 안보, 사회적 가치, 혁신 경제로 확장되어 나갈 겁니다.
이렇게 중산층이 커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정치적인 중간층, 정치적인 중도층의 영역도 넓어질 겁니다. 지금 잔인한 싸움이 계속되고 있는 양끝의 스펙트럼만 진해지는 지금의 정치 상황에서 중산층을 강화해서 중도층을 넓히고 중도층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공간을 내주는 것은 정치적으로 위기를 극복하는 데 있어서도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중도와 중용의 가치를 중시하는 성장하는 중산층의 시대를 반드시 열겠습니다. 정치인 된 후에 저는 정책 준비에 진심으로 매달렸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전문가들과 함께 만들었던 정책, 준비했던 정책과 비전 꾸러미의 일부를 오늘 여러분들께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는 저희가 준비한 성장하는 중산층의 시대를 만들기 위한 핵심 정책들을, 구체적인 정책들을 여러분들께 제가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가 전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전쟁 같은 선거 이후에 정치를 하고 그 정치를 통해서 성장하는 중산층의 시대, 성장하는 중산층의 미래를 반드시 만들어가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